네, 올해는 자본주의 대전환 이에스지노믹스라는 대주제로 크게 기업, 정책, 투자 세션으로 강연과 토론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탄소 제로 실현, 산업구조 생태계 혁신, 국제 표준 제정 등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것들에 대한 많은 질문들을 각계의 전문가들에게 알차게 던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데일리 회장 곽재선입니다. 제가 기업 경영을 해온 지 올해 한 삼십육 년째 됐습니다. 한 가정에서도 삼십육 년이라면 별별 일이 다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물며 기업을 경영할 때야 그 안팎의 사정이 어땠을지 여러분들도 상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것도 혁신의 혁신, 도약의 도약을 거듭했던 이 땅 대한민국에서 말입니다. 비단 우리 기업뿐이겠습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은 그 파란만장한 사건 시간을 보내고 오늘에까지 왔습니다. 그럼에도 모든 기업이 경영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회사를 단단히 성실히 키워 세상에 우뚝 세우는 일입니다. 또 그 결과로 얻은 성과를 회사의 구성원과 편안하게 나누는 일입니다. 목표를 위한 방향도 하나였습니다. 이익을 최대로 추구할 것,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을 것. 이상한 일도 아닙니다. 마땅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설립한 법인이란 사전적 정의 그대로 회사 본연의 임무이자 존재 이유를 충실히 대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사는 커지고 기업은 성장하고 목표는 이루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이 추구 위에 당연히 뒷전이라고 여기던 새로운 가치가 우리에게 요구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친환경, 사회적 책임, 윤리적 지배구조라는 단어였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주민 여러분, 오늘 제십이 회 이데일리 전략포럼은 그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문제가, 문제를 간단히 이에스지라고 부르는데 바로 그 주제를 꺼내놓습니다. 과거의 기업들이, 기업들이 이 추구에 전력을 다한 것은 그것이 모든 구성원들의 행복하게 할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음에 의해서입니다. 그러나 언제부턴가 이 추구만으로는 행복 보장의 본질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환경, 사회적 책임, 윤리적 지배가, 지배구조가 확보되지 않는다면 행복 보장은커녕 현실적 단순한 이익 추구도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제십이 회 이데일리 전략포럼은 기업의 각성을 불러낸 이에스지 경영을 감히 자본주의의 대전환이라고 부르려고 합니다. 무거운 말이지만 어려운 일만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친환경은 우리가 거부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당장 내가 먹고 마시는 모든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은 결국 대중의 관심과 칭찬을 받는 일입니다. 대중의 존경을 받지 못하는 기업은 지속 가능성과 성장 가능성을 약속받을 수 없습니다. 십오 세기 메디치 가문이 이십일 세기인 지금까지도 해자되는 건 결코 우연한 것은 아닙니다. 투명한 지배구조를 위한 법과 제도는 이미 충분히 정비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해진 규범과 질서는 반드시 따르겠다는 윤리의식만 있다면 힘들지 않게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시대는 이렇게 또 한 번의 가치관 전환, 생태계의 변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닌 우리를 위한 세상으로 옮겨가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에스지는 그 세상으로 돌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열쇠가 됐습니다. 그 중차대한 갈림길에서 국내 정상급 리더들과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댑니다. 이에스지는 파격적인 미래를 위한 제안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이에스지가 누군가의 희생을 감수해야 하는 일종으로 여겼던 생각을 뒤집고 이에스지가 돈이 흐르는 방향까지 바꿔버리는 현장을 보여줄 것입니다. 오늘의 연설과 대담을 위해 정치, 경제, 사회 분야의 리더와 석학들이 코로나 상황을 뚫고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셨습니다. 기업과 학계, 산업과 금융, 법조 분야 등 이 거대한 전환을 지시하는 전문가들이 역시 연사와 패널로 흔쾌히 참석해 주셨습니다. 또 날카로운 눈과 귀로 강연과 토론을 지켜본 소중한 청중들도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이 뜨거운 관심 덕분에 서로의 생각을 듣고 의견을 모으고 방향을 점검하고 이정표를 세우는 치열한 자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제십이 회 이데일리는 이데일리의 전략 포럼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십이 회 이데일리 전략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식의 틀을 뛰어넘는 탁월한 통찰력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보신 곽재선 회장님과 이데일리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십일 년 전 지이십 정상회의 개최를 계기로 만들어진 이데일리 전략포럼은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 속에서 한국 경제가 나아갈 방향을 치열하게 고민해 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이 년 연속 지 세븐 정상회의에 초청받으며 글로벌 선도 국가로 주목받는 시점에 이번 포럼의 주제인 자본주의 대전환 이에스지노믹스가 더욱 뜻깊게 다가옵니다. 지금 인류는 지속가능한 발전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상생의 전통을 가진 우리는 선도 국가로서 충분한 능력과 자신감을 갖추었고 벌써 우리 기업들은 이에스지 경영에 팔을 걷어붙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민관 합동 탄소중립위원회가 출범한 올해를 이에스지 확산 원년으로 삼고 기업의 혁신을 뒷받침할 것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이데일리 전략 포럼에서 따뜻한 자본주의 시대의 문이 활짝 열리기를 바라며 여러분 모두의 건승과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 대신 읽어 올렸습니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송영길입니다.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뵈는 우리 젊은 우리 청년들 반갑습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십이 회 이데일리 전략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십 년부터 시작한 전략포럼이 올해 열두 회를 맞았습니다. 우리 곽재선 회장님을 비롯한 이데일리 관계자 여러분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뜻 있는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포럼의 주제이기도 한 이에스지는 전대미문의 코로나십구 위기와 기후위기를 맞아 세계 경제 기업 경영을 견인하는 중요한 핵심 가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목표는 이윤 극대화라고 저희가, 저도 경영학과 출신인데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러나 비용을 최소화시키고 이윤을 극대화한다는 기업의 고전적 가치가 이제 도전받고 있고 변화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우리 곽재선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비용으로 추구했던 또 이윤으로 추구했던 그 판단의 기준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비재무적 요소인 환경과 사회와 지배구조도 중요한 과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산업 경제 발전을 위해서 마음껏 내품었던 씨오투가 이제 지구온난화를 유발해서 기후변화와 식량위기와 팬데믹을 유발해서 우리 젊은 세대, 후세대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인류 문명이 이런 식으로 씨오투를 배출하고 성장 일변도의 경제정책을 지속했을 경우에 과연 이 인류 문명이 지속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심각한 도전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재인 정부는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이 목표를 이루기까지가 간단치가 않습니다. 제조업 강국인 대한민국은 고탄소 중심의 경제 구조를 아직도 유지하고 있고 재생에너지 비율이 취약하기 이를 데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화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천삼십 년도에 우리 이천십칠 년 대비 씨오투 가스 배출을 현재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하고 있는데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려야 될 것을 제가 지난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이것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사십 퍼센트를 이천삼십 년까지 만들려면 팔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갈 것인가? 재생에너지 풍력 그리고 태양력으로만 가능할 것인가? 이 재생에너지의 간헐적 발전이라는 한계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가? 이에스에스 문제를 비롯해서 에스엠알의 필요성을 제가 제시한 바 있고 핵융합 발전의 미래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함께 고민하고 지혜를 모아야 될 때입니다. 우리 이데일리가 앞장서서 이렇게 새로운 시대의 변화를 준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불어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 부동산 문제의 핵심으로 제가 제시했던 누구나 집 프로젝트는 우리 언론이 다시 한번 제대로 좀, 어, 분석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집값이 오르면 집 주인이 집값을 이득을 얻게 되고 국가는 그에서 세금을 떼게 되면 집주인은 그 세금 받은 것을 보증금 월세 인상으로 전가시키고 있습니다. 집값이 올라서 그 집값에 오른 속도가 근로소득을 훨씬 초과하고 있기 때문에 자산 양극화에 큰 문제를 발생하고 이렇게 발생한 주거비용의 상승은 임금 인상 압박으로 다가와서 기업 경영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가 추구했던 소득주도 성장은 최저임금만의 의존이 아니라 이아이티씨 같은 이런 근로소득 공제 부분을 보완시켜내고 가장 중요한 지출수단인 이 주거 비용을 축소시켜서 가처분 소득을 늘림으로써 어, 소득주도 성장의 본래 목적이 달성되도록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주거 비용을 낮, 어, 낮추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인데, 누구나 집 프로젝트는 집값이 오르면 집주인이 집값 오르는 것을 계기로 보증금이나 월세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집값 상승분을 세입자와 나누어가는 혁명적 방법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팔 년에 걸쳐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제 곧 다음 달부터 보여드릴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부동산 문제 혁명을 통해 가, 가처분 소득을 늘려서 기업의 임금 인상 압박을 줄이고 기업이 그 압박 줄인 것을 이에스지에 돌릴 수 있도록 선순환을 만들어 유도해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당은 정권 획득을 목표로 한 조직이다, 이렇게 정치학에서 배웠습니다. 경영학에서 이윤을 최대로 올리고 비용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기업의 목표라고 배웠던 것처럼 고전적 개념입니다. 이제 정당과 기업 모두가 정권 목표와 획득의 목표와 이윤 창출 목표라는 그러한 사고를 좀 벗어나서 전체 우리 국가의 지속 가능성, 함께 사는 사회를 같이 고민하는, 여야가 함께 서로 인정받고 존중받는 그러한 정치, 노사가 함께 인정받고 소비자와 같이 상생하는 그러한 기업 경영, 함께 노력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이 이데일리의 전략 포럼이 우리 사회의 소중한 메시지를 이렇게 던지는 생산적인 포럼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